반갑습니다. 뒷담화 전문 유튜버 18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NPC 조점장입니다. 제가 이 지역에 편의점을 차린 지 3년 6개월이 됐어요. 야, 아직도 1년 6개월 남았어. 4년 전에 여기서 비가 뒤지게 내린 적이 있거든요. 막 뉴스에 나오고 그랬는데 특히 지금 제 매장에 있는 지역이 약간 저지대라 침수당한 적이 있는데도 제가 무지성 판단으로 침수 직후에 편의점을 차렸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오픈했을 때 가끔 이상한 새끼가 겨와서 괜히 여기 침수된 적 있는데 편의점 차렸네요? 이 잘 될라나? 이거 어쩌시려고? 라는 식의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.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4년 전처럼 비가 말도 안 되게 오진 않더라고요. 뭐 만약 침수가 된다 해도 제 입장에서는 유튜브 각 편의점뿐만 아니라 음식점이든 뭐든 새로 오픈을 하게 되면 주변에서 시비를 걸거나 텃세 부리는 인간을 아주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저도 이 편의점을 27살에 차려서 그런지 처음에는 뭐 어리다고 반말부터 조지면서 괜히 좀 시비를 터는 것들이 몇 마리 있었어요. 학교에서도 누가 전학을 오면 괜히 텃세 부리려고 좀 나대는 애들이 꼭 한두 명씩 있잖아요. 그런 모습을 보면 왜 저러나 싶죠. 동네에서도 그런 인간들이 꼭 몇 명씩 있어요. 뭐 얘네나 쟤네나 나이만 다르지 나머지는 별반 다를 게 없죠. 얘네가 커서 쟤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가게를 차렸을 때 시비를 걸거나 텃세 부리는 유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방구석 백종원. 특히 음식점 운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경험해보셨을 거예요. 방구석 백종원이 동네에 최소 2명 이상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치킨집 사장이 분식집에 가서 솔루션을 줘요. 야, 이 신기하죠? 괜히 와서 아, 여기 사람들 이거 안 먹는데? 라고 하면서 이거는 맛이 어떻고 저거는 맛이 별로다. 내가 아는 곳에 가면 이러저러 한데 한번 그쪽 방향으로 가봐라 이러거든요. 네가 뭔데? 물론 누구든 간에 손님으로서 맛을 평가해 주는 건 아주 감사한 일이죠. 바로바로 피드백하고 좋아. 근데 이런 경우는 그런 경우랑 달라요. 어제는 A가 맛있고 B가 맛없다고 했으면서 오늘은 A가 맛없고 B가 맛있대. 제가 봤을 땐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훈수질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가 어제 여기서 뭐라고 지껄였는지 까먹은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는 동네에 새로 들어왔으니까 그냥 이웃으로서 조언해주고 뭐 신경 써주시는구나 해서 네네 그렇군요 이러면 이 할짓거리 없는 방구석 백종원들이 더 신나가지고 매일같이 기어들어와서 쓸데없는 훈수질을 하기 때문에 과하다 싶으면 좀 꺼지라는 느낌으로다가 대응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럼 나이 먹고 삐져서 안 오거든요. 저 또한 여기 처음 오픈했을 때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갑자기 본인이 예전에 편의점 해봤대요. 안 물어봤는데. 그래서 저는 이분이 뭘 했든 말든 알 바 아니니까 어이 그렇군요 하면서 그런갑다 했어요. 근데 이후에도 매일같이 와서 하는 말이 이 자리가 뭐 잘 될라나? 아 애매한데 별로일 것 같은데? 이렇게 깐족대면서 중얼대고 또 뭐 이건 이렇기 때문에 발주하지 말고 저건 맛있으니까 발주를 더 해봐라 이러더라고요. 아니 내가 SV 말도 안 듣는데 네가 뭔데? 결국 지 입맛대로 발주하라는 거예요. 야, 네가 사장이 그러면. 나는 또 얘가 하는 꼬라지만 보면 엄청 미식가고 대단한 기업 오너인 줄 알았는데 이 정반대더라고요. 두 번째, 코스프레. 이 코스프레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전에 배 볼록 튀어나온 아저씨가 자주 오셨는데 항상 입에다가 무슨 추루 같은 거 물고 댕기면서 어슬렁 거리셨거든요. 그 아저씨가 항상 제 매장에 와서 하는 말이 나 저기 가게 하는 사람인데 내가 여기 사장이었으면 넌 죽었어. 청소를 이렇게 하면 안 되는겨? 이렇게 짖으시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장은 전혀 다른 사람이고 그 아저씨는 직원도 아닌 그냥 알바였어요. 이 관상은 50대 악덕 사장인데 알바래. 또 한 번은 어떤 아주머니께서 들어오시더니 나 옆 건물 사람인데 아이 정말 지금 사장님 여기 들어오기 전에 있던 사람하고 많이 싸우곤 했다. 쓰레기를 자기 건물 앞에 버리고 해서 아우 진짜 싫었다. 그래서 유치하게 이 건물 사이에 금을 긋고 그랬다. 이거 말고도 이랬었다 저랬었다 라고 하시면서 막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. 또 아주머니의 자식도 괜히 한번 와서 나 옆에 건물주 아들이다 아이 뭐 이러면서 온갖 포문 다 잡았거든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이번에 이사를 갔어요. 그러고 나서 그 옆 건물 세입자분 말을 들어보니까 원래 저런데요. 건물주가 아니래. 자기도 저 인간이 왜 저러나 모르겠대요. 가족 단체로 건물주 코스프레하는 집안이었던 거죠.
얘네는 도대체 왜 이럴까요? 이 사기라도 치려고 그랬나? 세 번째, 뒷담화. 이 뒷담화면 조점장인데 그들도 질 수 없죠. 어디에서든 파티가 있어요. 학교에서도 급식 파티가 있잖아요. 그것처럼 동네에서 본인 장사를 위한 친목을 하는 집단이 꼭 있습니다. 보통 아주머니 분들이 이러세요. 여튼 한 가게에 옹기종기 모여서 이런저런 대화를 합니다. 새로 들어온 어디 가게에 거기 사장이 별로더라, 이 맛도 별로던데? 이렇게 처먹지도 않고 뒷담화를 조점장 마냥 자연스럽게 해요. 근데 또 여기서 뒷담화를 했던 멤버 중 한 명이 그 뒷담화 당사자한테 내용을 알려줍니다. 이간질이죠. 이 새끼가 제일 쓰레기야. 여튼 당사자는 그 뒷담화 내용을 알고 있는데 나중에 그 뒷담화 패밀리가 와서 어유 안녕하세요 헤헤 라고 얼굴에 철판 깔며 인사하는 꼬라지를 보면 속이 안 좋아지곤 하죠. 이 상대방이 항상 친절하게 날 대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을 믿으면 안 됩니다. 이 자영업을 시작하게 되면 유치하게도 나이만 처먹은 이상한 새끼가 와서 이런저런 텃세나 되도 않는 시비를 걸 때가 있어요. 이 못 배워서 그렇지 집단에는 호의일 수도 있으니까 처음 몇 번은 뭐 그냥 넘어가시더라도 점점 도가 지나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때는 그냥 밀어버리는 게 상책입니다. 그 동네에서 호구 취급 당할 수 있어요. 그렇다고 띠껍다는 약간의 느낌만 주고 아 이 정도면 알아먹었겠지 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그들은 생각보다 지능이 낮고 눈치가 없거든요. 예를 들어 만약 방구석 백종원이 자꾸 와서 뭣도 아닌 훈수를 둔다면 내가 더 잘 아니까 그만 좀 쳐와라 뭐 이런 식으로 직접적인 느낌으로다가 조지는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게 좋은 것도 좋지만 그들만 승질이 더럽다는 게 아니라는 걸 어느 정도는 보여주셔야 됩니다. 그럼 안녕.